그 다음에 우리 누구죠? 은수. 이야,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. 이야, 고생하셨습니다. 네. 이야, 은수야, 아이고야. 모든 걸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아버지, 은수를 이 땅에 허락하실 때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. 하나님, 그 뜻, 그 오묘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하나 성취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. 또한 부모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은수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. 역시 우리 반지 선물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